많은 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철원은 신라 말기 궁예가 세운 태봉이 한때 수도로 삼았던 곳이고 8.15 광복 이후 38선 이북으로 북한 지역이었다가 6.25 전쟁 중에는 철의 삼각지대라 부르던 치열한 격전지였으며 중부전선과 동부전선이 38선 이북으로 북상하여 휴전선이 그어지면서 김화군과 함께 남한과 북한 지역으로 나눠짐으로써 역사적으로 큰 아픔을 겪은 바 있고 여전히 잊기 어려운 상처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과 경원선 월정리역의 녹슨 철도와 철만은 달리고 싶다는 우리 국민들의 염원을 담고 있는 기차와 철원 노동당사, 제2땅굴 등이 남북분단의 흔적으로 남아있는 철원은 손꼽히는 국가안보관광지 가운데 하나가 되었고 강원도에서 가장 북서쪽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북쪽으로 휴전선을 경계로 북한과 맞닿아 있다 보니 철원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북한을 떠오르게 만들고 긴장되게 하는 아픔을 안고 있습니다. 철원에는 강원도 내에서는 규모가 가장 큰 철원 평야가 있어 맛있다고 소문나 비싼 값으로 팔리는 오대쌀이 생산되는데 최근에는 주상절리라 부르는 한탄강에 만들어진 독특하면서도 아름다운 지형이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철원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지난 2월 23일 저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된 철원 한탄강의 주상절리를 보기 위해 10명의 친구들과 함께 물 위에서 감상할 수 있는 한탄강 물 윗길과 잔도와 데크길로 만들어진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을 찾았습니다. 아침 7시 50분 양평역에서 출발한 네 사람은 조금 뒤에 보게 될 철원 한탄강의 주상절리가 얼마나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에 부풀어 철원으로 가는데 하루 전날부터 밤새 내린 눈으로 단장한 산들의 멋진 경치가 우리 마음을 푸근하게 해주었습니다. 2시간 뒤 한탄강 물 윗길 트레킹을 위해 태봉대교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넓은 주차장에 차가 한 대밖에 없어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안타깝게도 물윗길에 내린 눈을 치우기 위해 입장이 통제되고 있으며 일부 구간만 통행을 허용할 계획인데 그것도 통행시간은 미정이라는 실망스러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문을 열었다는 소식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고민할 여지 없이 주상절리길을 가기 위해 바로 순담으로 이동했습니다.
순담계곡에서 시작되는 주상절리길은 물 위에 설치한 부교를 걷는 한탄강 물 윗길과 달리 주상절리를 따라 절벽과 허공사에 설치된 잔도와 데크를 따라 걷는데, 드르니 매표소까지 총 길이 3.6km로 걷는 시간 내내 아찔한 스릴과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잔도는 절벽에 구멍을 낸 후 그 구멍에 받침대를 넣고 받침대 위에 나무판을 놓아 만든 벼랑길을 말합니다. 주상절리는 용암이 식으면서 기둥 모양으로 굳은 것인데, 기둥의 단면은 사각에서 육각형으로 다양한 모습을 보입니다. 유동성 관계로 큰 현무암질 용암류가 급격히 냉각되면 부피가 수축되는데, 이때 용암이 식으면서 최소한의 변의 길이와 최대의 넓이를 가지는 육각 기둥의 모양으로 굳는 경향을 보입니다. 용암의 수축이 진행되면서 냉각 중인 용암 표면에서 수축이 일어나는 중심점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지점들이 고르게 분포하면서 그 점을 중심으로 냉각과 수축이 진행되면 다각형의 규칙적인 균열이 생기게 되며, 이러한 균열들이 수직으로 발달하여 현무암층은 수천 개의 기둥으로 나뉘게 되고, 이들은 용암의 두께, 냉각 속도 등에 따라 높이 수십 미터, 지름 수십 센티미터의 다양한 모습으로 발달하게 된다고 합니다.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위원회는 지역사회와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지역의 지질유산을 활용해 지역 주민들의 사회경제적 필요를 충족하면서 지질학적 가치를 지닌 명소와 경관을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 관리하기 위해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하고 있는데, 2023년 5월 현재 제주, 청송, 무등산권, 한탄강, 전북 서해안 등 우리나라 5개소를 포함해 48개국 195개 공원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되었습니다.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 가운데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구간은 철원 한탄강 물 윗길 8.5km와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3.6km인데, 우리 일행이 볼 수 있었던 구간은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3.6km이고 철원 한탄강 물 윗길 8.5km는 이번에 내린 눈 때문에 다음 기회를 기약하게 되었습니다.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철원, 포천, 연천의 한탄강 주상절리길의 일부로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된 한탄강 주상절리를 가까이에서 가장 잘 볼 수 있도록 순담과 드르니 구간 암반 절벽에 만들어진 길이 3.6km, 폭 1.5m의 길이며 3.6km 가운데 1.4km는 잔도이고 2.2km는 나무나 철제로 만든 데크길입니다. 한탄강은 화산 폭발로 만들어진 강이라 하는데, 한탄강의 한은 크다, 넓다, 맑다를 뜻하며 한탄강이란 이름은 큰 여울의 강이란 뜻으로 계곡이 깊고 여울이 커서 붙여졌다 합니다. 이 일대는 원래 기반암이 화강암인데 화산이 폭발하면서 현무암질 용암이 뒤덮었고 한탄강의 침식작용으로 U자형 협곡이 만들어졌는데, 수직절벽과 주상절리의 비경이 펼쳐진 협곡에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이 만들어지면서 이 아름다운 풍광을 누구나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2018년에 공사를 시작하여 2021년 완공된 이 주상절리길은 수직으로 깎아지른 암벽 지형을 따라 아슬아슬하게 만들어져 협곡을 따라 이어지는 잔도를 걸으며 주상절리로 만들어진 독특하고 다양한 한탄강 일대 지형을 실감나게 볼 수 있는데, 특히 한탄강의 중앙부까지 허공에 떠있는 구조로 만들어진 케이블 전망대에서는 투명한 바닥 아래로 펼쳐지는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의 절경을 즐기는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을 걷는 즐거움은 무엇보다도 이곳 주상절리를 가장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름다운 경치도 멀리서 보거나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면 아무래도 감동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 잔도를 따라가며 바로 옆에서 수평으로 보거나 때로는 내려다볼 수 있으니 느낌이 다릅니다. 이번에는 눈의 방해로 물 윗길을 걷지 못했기 때문에 직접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다음에 물 윗길을 걷는 재미 또한 색다를 것으로 생각합니다. 잔도를 걸을 때 또 하나의 재미는 수직 절벽을 따라가며 걷는 재미일 것입니다. 눈을 아래로 돌리면 멋진 풍경과 함께 아슬아슬한 재미를 함께 누릴 수 있고, 거기다가 출렁다리 형태로 만들어진 곳이 많아서 걸을 때 흔들거리는 재미도 있습니다. 이러한 재미를 반영하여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2021년 11월에 개통한 지 1년 만에 방문객이 100만 명을 넘었으며 입장권 판매 수입은 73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따라 35억 6천만 원의 철원사랑 상품권이 지급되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2시간에 걸쳐 주상절리길에서 멋진 경치를 즐긴 우리는 상품권을 이용하여 차 한잔 마신 다음 드르니 매표소를 떠나 산정호수를 들러보기로 하고 가는 길에 명성산에 있는 20m 높이의 삼부연 폭포와 용화저수지에 잠깐 들렀습니다. 삼부연 폭포라는 이름은 궁예가 철원의 도읍을 정할 당시 이곳에서 도를 닦던 4마리의 이무기 가운데 3마리만 용으로 승천하였는데 그때 생긴 못이 가마솥 모양 같다 하여 가마솥 무자와 못 연자를 써서 삼부연이라 하였고, 마을 이름도 용용자와 빛날 화자를 써서 용화동으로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산정호수 부근 어부가 운영하는 한탄강 매운탕집에서 늦은 점심을 맛있게 먹은 우리는 3시쯤 산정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산정호수는 맷산자와 우물정자를 써서 산중의 우물과 같은 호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경기도 포천에 있는 그다지 크지 않으면서 아름다운 인공호수입니다. 호수의 면적이 30헥타르 0.24제곱킬로미터이며 해발 220m쯤 되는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아담한 호수입니다. 관개형 저수지로 1925년에 준공이 되었다니 인공호수치고는 참 오래된 호수입니다. 우리 일행은 호수 주위 산책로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았는데 호수가 그다지 크지 않고 동북쪽으로 궁예의 만년을 슬퍼하며 산새들이 울었다고 하여 붙여진 922m의 명성산과 남쪽으로 732m의 관음산, 서쪽으로 294m의 망무봉이 호수를 둘러싸고 있으면서 쌓인 눈이 예쁜 경치를 만들고 있어 산책로를 조금씩 지날 때마다 바뀌는 호수 뒤로 보이는 환상적인 그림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우리는 11명이나 되는 친구들이 재미난 이야기를 나누며 즐겁게 걸을 수 있었지만 가족이든 연인이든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산책을 해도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약간 이름이 헷갈릴 때가 있어. 이게 명성산이.
산정호수에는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공간, 놀이동산, 조각공원, 한과박물관인 한과원, 각종 보트를 탈 수 있는 유선장, 겨울철에 개장하는 눈썰매장, 낙동체험, 밀크스크린, 아트팜 등 각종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고 봄의 신록, 여름의 녹음, 가을의 단풍, 겨울의 얼어붙은 호수 등 사계절 내내 운치가 있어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데 특히 여름철 더위를 식히기 위한 피서객들이 많이 모이고 억새꽃 축제가 열리는 10월에는 많은 이들이 찾는다고 합니다. 산정호수는 서울에서 승용차로 2시간이면 갈 수 있고 대중교통도 편리하여 접근성이 좋아 어떤 안내 자료에는 연간 70만 명, 또 어떤 자료에는 110만 명의 관광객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 출발한 지 50분쯤 지나 우리는 한 바퀴를 돌아 주차장으로 돌아와 행복한 산정호수 산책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